안녕하세요. 코부기입니다. 네. 비트코인 한동안의 거센 조정을 잠시 멈춘 채 지금 다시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역시 장중 마감 4% 가까운 상승을 나타내고 있고, 아직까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가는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오늘 이제 CPI 발표가 있게 되죠. CPI 발표가 괜찮게 나온다면 이 하락 추세를 다시 되돌려 놓는 변곡점의 스타트가 되지 않을까. 다시 하여금 단기 하락 추세가 아니라 상승 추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요. 그에 따라서 화면에 보시는 비트코인도 덩달아서 이번에 CPI만 좀 괜찮게 나온다면 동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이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이 보라색 구간, 여기를 이탈한다면 우리는 하방을 보는 게 합리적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틀이 지난 지금 보니까 보라색깔 구간을 딛고서 다시 하여금 이탈한 게 아니라 단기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다. 우선 큰 틀에서 보면 지금도 아직까지 완연한 상승 추세를 되돌리지 못했습니다. 1억 5천만 원을 단기적으로 되돌려줘야 되는 움직임을 비트코인이 되돌려주는 움직임 우리는 체크를 해야 될 것이고, 우리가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만약에 이번에 하락을 한다면 크게 하락을 할 텐데 상승을 한다면 아주 큰 상승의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 그게 화면에 보시는 해당 패턴들이 관측되고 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되고 빠졌을 때고, 이번에 조정 낙폭 속에서도 보시면 하단에 이 패턴부 라인을 아래꼬리가 딛고 지금 강하게 말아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죠. 화면에 보시는 건 주봉이고요. 그래서 해외 기준도 98K 다시 이 물량들을 흡수하는 움직임, 그리고 다시 하여금 상징적인 100K를 향해서 치고 올라가야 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번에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전 고점을 넘긴다면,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보다 더욱 높은 원화 기준 2억 구간을 바라볼 수 있을 것이다. 계속 말씀을 드렸던, 좋게 해석을 하면 화면에 보시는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view를 우리는 바라볼 수 있다. 뭐니 뭐니 해도 이번에 CPI도 괜찮게 나오면 이번 주에 있는 옵션 만기도 한 번쯤 출렁일 수는 있겠지만 괜찮을 것이라 보고, 다들 이제 트럼프가 취임하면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될 것이다. 이런 view가 시장에 다시 지배적이기 시작했어요. 그 말은 우리가 어떤 view를 또 바라볼 수 있을까? 정리했는데 잘했다. 정리했는데 하다가 다시 여기서 사는 이런 모습들도 세력들이 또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하여금 깊게 빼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조정 장세에서 현금 비축을 잘해 두신 분들께서는, 또는 이번에 또 담아 두신 분들도 계실 거고, 현금을 비축해 두신 분들은 또 기회가 옵니다. 기회는 계속 온다는 거죠. 안 오는 게 아니라. 이번에 그래서 1억 5천 구간을 빠르게 극복하는 움직임이 너무 중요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하여금 우리가 또 보수적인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이 더욱 현명한 투자가 될 것이고요. 그래서 보라색 구간 이탈되면 이런 큰 낙폭, 큰 낙폭. 아직까지 이번 시즌에서는 보라색 구간 아슬아슬했지만 아직까지 이탈은 안 됐죠. 그죠? 차트 모르시는 분들이 보셔도. 그리고 어제 라이브 방송 보셨던 분들은 당연히 구독을 눌러 두셨을 테고, 우리가 화면에 보시는 가장 공신력 있고 오래된 crypto 코인 기관에서, 자산운용사에서 절대 팔지 않는, 이번 조정에서는 에이 저게 빠진 거야 하면서 절대 팔지 않는 알트코인 6개에 대해서 같이 스터디를 했는데, 보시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더해드렸던 게 있죠. 솔라나도 솔라나인데 어떤 거였을까? 당연히 리플이었어요. 리플. 그죠? 그리고 나는 솔라나도 없고 리플도 없고 하시는 분들은 기반의 코인들을 미리 미리 주워 두셔야 된다. 미리. 특히나 조정 장세 때. 그래서 방송 꾸준히 잘 챙겨 보시라는 거고, 아니나 다를까 리플이 오늘 상승세가 꽤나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7년 넘는 기간 동안 이 4,800원에서 리플의 평단을 가지시고 4,900원 이런 구간, 이분들이 지금 탈출할 수 있는 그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다. 근데 지금 리플은 오르는 거 치고, 그리고 뭐 김치자 코인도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스텔라루멘도 동반 상승하고 있죠. 리플과 커플링 메타. 이렇게 미국 코인들이 어느 정도 힘을 내주고 있는 거 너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아직까지 보시면 이 세력들은 개미를 털려는 움직임이 보이지만 이들은 물량을 정리하지 않고 있다. 특히나 이런 공신력 있는 곳에서 강력하게 홀딩을 하고 있는 뭐 폴카닷, 니어, 수이, 아발란체, 에이다 이런 코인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코인들 보셨을 때 내 코인도 있다 하시면 묵묵하게 끌고 가시는 거고, 만약에 나는 이런 코인들이 또 관심이 가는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은 항상 튀어오를 때가 아니라 오히려 소외받고 다른 거 오를 때 가지 않고 비트가 조정 나올 때, 그럴 때 늘려주는 거예요, 물량을. 자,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거 우리가 이게 뭘까요? 이번 조정에서 빠르게 좀 수혜를 받고 튀어 오를 수 있는 거, 그 코인들 메타에 대해서 같이 미리 구독 눌러두신 분들께 제공을 좀 해드렸죠. 그죠? 일반 방송에서도. 뭘까? 리플 첫 번째로, 그리고 반등이 괜찮았고, 카르다노 에이다, 퀀트, 알고랜드, 스텔라, 헤데라, 아이오타, XDC. 그죠? 확실히 지금 반등이 다르죠? 다른 코인들보다. 나는 만약에 여기에 있는 속해 있는 코인들이 없다 하셨을 때 괜찮다. 우리 방송에서 같이 스터디를 이뤄줬고, 그리고 코부기 방송에도 자주 나왔고, 이런 코인들은 뭐다? 괜찮다. 여기저기 언급이 없다. 더 괜찮다. 왜냐면 개인들의 손을 안 탔다는 것은 세력들이 결국에 주무르기도 너무 쉽고, 또 올린다 하더라도 나중에 개인 투자자들은 가격이 올라갔을 때 그때 관심을 또 가질 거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시는 뭐 아이오타, 또 헤데라, 그리고 스텔라, 알고랜드, 퀀트, 카르다노 에이다, 리플 같은 코인이 있다 하시면 묵묵하게 묵직하게 끌고 가시면 되겠고, 되려나는 이런 코인들보다 코부기 방송 봤는데 이 코인 괜찮은 것 같아 하시면 충분히 묵묵하게 묵직하게 또 구간대 주면 개수를 늘릴 수 있고, 그렇게 투자에 임하심이 어떤가 싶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비트코인 흐름세도 너무 괜찮고, 미국계 자본들이 속해 있는 코인들에게서 특히나 리플 그리고 스텔라, 알고랜드, 헤데라, 에이다, 아이오타 아까 말씀드렸던 이번 조정에서 그죠? 확실히 어때요? 우리가 시간 지나서 보니까 반등이 빠르죠. 그래서 중단기 전략으로 말씀을 일반 방송에서도 꿀팁을 드렸던 거고, 자, 이 밖에도 우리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 하시면 멤버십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죠? 멤버십으로 오시면 되고, 나는 일반 방송도 한번 제대로 들어보니까 괜찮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플러스가 있죠. 어떤 걸까? 공식 텔레그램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립니다. 그죠? 텔레그램 없다 하시는 분들 텔레그램 어플 설치하셔가지고 입장하신다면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 계속 상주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뭐 수이도 있었잖아요. 그죠? 6개 홀딩 코인들 중에서 수이가 없다면 수이 기반의 코인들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올 한해 밈 코인들이 또 핫할 수 있다는 거예요. 솔라나 기반, 수이 기반, 아주 핫한 녀석들로 일반 방송분들도 보실 수 있게 포트 정리해드렸으니까 미리미리 나중에 텔레그램 문 닫히고 나서 문 좀 열어주세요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미리미리 텔레그램도 입장을 하시길 바라고요. 어쨌거나 지금 미국 수급들이 지금 코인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은 우리 코인 시장에 보다 또 2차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움직임들이 포착되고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 평소에도 열심히 하셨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들어가는 구간들은 언제나 시장들이 여태껏 제공을 해줬다. 그래서 이번 조정 나오기 전에 리스크 관리하신 분들도 너무 잘하셨고, 이번에 내가 이 하락을 정면 돌파하겠다 하신 분들도 내 코인 그리고 내 선택을 믿고 한번 묵직하게 끌고 가보자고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는 또 이 코인들을 다시 현금으로 어느 정도 많이 바꿀 시기도 다가오겠죠. 그죠? 많은 사람들이 이번 조정 가지고 시즌 종료를 외치곤 했습니다. 근데 시즌 종료는 이런 텀을 주지 않아요. 자고 일어날 때마다 계좌가 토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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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야채 채 썰듯이 계좌가 토막 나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본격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될 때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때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시지 마시고 정말 진정성 있는 우리 코부기 방송 잘 챙겨보셨으면 하고요. 우리 가족분들 또 성공 투자하시고 경제적 자유 확립하시고 경제적 보탬이 되실 수 있게 언제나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